우리들 인생길에 마주한 이야기 하나로 삶을 향기롭게 만들어가는 시간, 마음훈련의 시간, 불문입니다. 중국 당나라 때의 스님으로 선종의 한 갈래인 임제종의 창시자이신 임제선사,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네, 임제스님. 머무는 곳마다 주인이 되어라 라는 뜻을 담은 수처, 작주, 입처, 개진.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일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죠. 또 아라한을 만나면 아라한을 죽이고 부모를 만나면 부모를 죽여야만 비로소 해탈할 것이다 라는 살불살조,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죽이는 살불살조의 가르침을 남기신 선지식이십니다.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죠. 이 임제선사께서는 황벽선사의 법을 전해 받으셨는데요. 이 스승과 제자 사이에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제 스님은요, 깨달음을 얻기 이전에 오로지 좌선 수행에 힘쓰는 그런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한 3년 정도 지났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수자 스님, 그러니까 선방에서 수행하시는 분들 중에 아주 이제 조금 법납이 오래되고 수행을 잘 하시는 스님을 수자 스님이라고 하는데요. 그 수자 스님 가운데 묵주라고 하는 스님이 계셨어요. 묵주 스님. 이 묵주 스님이 이 임제 스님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황벽 스님께, 황벽 선사에게 가서 참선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은 적이 있는가라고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임제 스님이 아니요, 무엇을 물어야 할지도 모르니까요. 저는 참선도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그 수자 스님께서 왜 스승님한테 가서 불법의 한계는 어떤 것입니까? 라고 묻지 않느냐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불법의 한계는 뭐냐고. 임제 스님은 시킨 대로 황벽 스님의 처소에 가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불법의 한계가 무엇인지 물은 거죠. 그 질문이 채 끝나기도 전에 이 임제 스님은요, 황벽 스님으로부터 몽둥이로 얻어맞았어요. 때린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갔는데, 실컷 얻어맞고 갔는데, 그때 묵주 스님께서 어땠냐고 물은 거예요. 물으니까 이제 임제 스님이 방금 있었던 일들을 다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 수자 스님께서 한 번 더 갔다 오라고, 가서 질문 다시 한번 해보고 오라 그래요. 이렇게 세 번 모두 그 스승이 있는 곳에 가서 참선에 대해서 물었고요. 그리고 임제 스님은 세 번 다 똑같이 흠씬 두들겨 맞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임제 스님은 생각을 하죠. 아, 나에게는 그 선을 탐구할 만한 자격이 없구나. 이렇게 되게 절망을 하고요. 황벽산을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황벽 스님께 인사를 하려고 이제 스님 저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내려갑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가서 뵙는 자리에서 황벽 선사가 다른 곳으로 갈 필요 없다. 그러면서 어디를 가라고 알려주냐면 고안의 물가에 살고 계시는 대우화상을 찾아뵈라고 알려주셨어요. 대우스님, 그러니까 대우 큰 스님을 찾아뵈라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임제 스님은 황벽 선사가 이제 시켰으니까 가죠. 그래서 대우 스님에게, 대우 선사의 곁으로 갑니다. 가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황벽 선사한테 얻어맞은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도대체 제가 뭘 잘못한 게 있냐고 이러면서 이제 억울하니까 <laughs> 얻어맞은 게 억울해가지고 대우 선사에게 그 얘기를 하니까요. 이 대우 선사가 하시는 말씀이 황벽이 그거 꼭 노파가 손자 귀여워하는 것 같구나. 너 때문에 녹초가 되도록 몸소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 그걸 나한테까지 와서 잘못이 있었는지 묻다니 무슨 소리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얘기를 듣고 임제 스님이 딱 깨달음이 온 겁니다. 말하자면 깨달음을 얻은 그 임제 스님은 그 자리에서 다시 그 대우 선사에게 뭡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황벽의 불법이라는 게 그런 뻔한 거였습니까? 이렇게요. 그러면서 약간 뭐랄까 으스대면서 거짓말을 했겠죠. 그러자 대우 선사께서 이 임제 스님의 멱살을 딱 움켜쥐고는 이 <laughs> 반편이 같은 놈이 하면서 이제 뭐라고 하셨어요. 아까는 자기가 무슨 잘못이 있었냐고 징징 짜는 소리를 한 주제에 이번에는 뭐 황벽의 불법이 뻔해? 도대체 네가 뭘 알았는데? 어디 말해봐라 어서! 이렇게 이제 다그친 거예요. 그러자 임제 스님이 그렇게 다그치는 대우 선사의 옆구리를 주먹으로 때렸다는 거예요. 좀 난폭하죠. <laughs> 임제 스님이 진짜 그 깨달음을 얻었구나 한 것을 이 대우 선사가 그 주먹으로 맞고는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멱살 잡았던 손을 내려놓고 너의 스승은 황벽 화상이야. 내가 알 바가 아니야. 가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대요. 그리고 나서 임제 스님은 다시 황벽 선사에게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그동안 있었던 대우 화상과 있었던 일의 전말을 다 이야기를 하죠. 그러자 황벽 선사께서 그놈을 만나 한 대 쏴주고 싶구나, 한 대 때려주고 싶구나 라고 했대요. 그러자 임제 스님이 기다릴 게 뭐 있습니까? 지금 바로 하시면 됩니다 하면서 황벽 선사의 뺨을 <laughs> 때렸다는 거예요. 그러자 황벽 스님이 뺨을 맞고 크게 웃으면서 예끼 미친놈 하면서 잘도 내 앞에서 호랑이 수염을 건드리는구나 라고 말했대요. 황벽 선사께서는 진심으로 만족하면서요, 시자를 불렀어요. 시자야, 이놈 이거, 이 미친놈 이거 빨리 선방으로 데려가라, 선당으로 데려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그 말인즉슨 이제 황벽 선사가 임제 스님을 인가를 해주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불문 이야기는 좀 길죠. 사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 얻어맞기도 하고 뭐 이런 이야기여서 도대체 스님들이 왜 때리고 맞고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의 어떤 한 대 맞았다, 뭐 세 대 맞았다, 뭐 또 때렸다 하는 그 모든 것들은 가지고 있는 어떤 고정관념을 타파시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깨달음이 어디 분명히 한계가 있느냐, 깨달음에 어떤 한계가 있느냐, 불법의 한계가 있느냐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막 파고들잖아요. 우리가 또 뭔가를 골똘하게 생각하다가 보면은 뭔가에 쭉 빠져서 자기가 돌봐야 될, 주변에 바라봐야 될 것들을 놓치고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정신 차려 이렇게 한번 했을 때 정신이 들기도 하고, 또 누군가가 야! 하고 놀래켜가지고 그때 화들짝 놀라서 정신이 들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등을 이렇게 딱 한 대 때려줘서 정신이 들기도 하죠. 말하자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뭔가에 푹 빠져 있을 때 거기에 매몰되지 않고 정신을 이렇게 차리도록 만들어주는, 여기에서의 맞는다, 때린다라고 하는 의미는 모든 분별심을 제거하고 없애고 바르게, 올곧게, 온전하게 본다라고 하는 가르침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불법의 한계는 무엇입니까?